거기서 움직이면 안 돼. 지뢰가 터질 거야. 곧 사람을 불러올 테니. 아니, 괜찮아. 나 지뢰 찾기 할 줄은 알아. 뭐 잘하는 건 아니고 초급을 겨우 깰까 말까 할 정도지만. 아, 무슨 소리야. 위험하다니까. 괜찮아. 보고만 있어. 음, 이 숫자에 배치를 하면 안전한 타일은 아마도. 요, 어, 아, 여기다! 여기다! 아, 잠깐만, 나 저장 안 했는데? 아, 저장 안 했는데. <laughs> 정말 믿을 수가 없네. 내 경고를 뭘로 들은 거야? 운에 맡기고 타일을 밟더니 무모한데도 정도가 있지. 죽었으면 어쩔 뻔했어. 미안, 한 번 죽었어. 아, 미안, 한 번 죽었어. 여기가 하나, 여기가 두 개, 여기가 하나, 여기가 하나니까 어, 여기겠네요. 그러면은 여기 하나니까 여기는 괜찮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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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휴, 휴. 저장을 습관화합시다. 해냈다. 이제 옛날의 핌이 아니라니까? 어느 정도 해내는 핌이 되어버렸어. 오, 아, 이거는, 아, 이거는, 아, 이거는, 이거 컨트롤 미스, 컨트롤 미스, 컨트롤 미스. 아니, 아니. <laughs> 아주 즐겁다. 저도 몰라요? 나도 모르겠어, 이거. 까먹었어. 까먹었어. 분명히 옛날에 했었던 것 같은데? 다시 해도 모르겠다. 어. 아, 큰일 났다. 저장 안 했네? 어라. 자, 여, <laughs> 저장을 안 했네? 아, 큰일 났다. 일단은 나 뭔가 알 것 같아. 이거 저번에 깬 기억이 머릿속에 있어요. 분명히 이거였다. 뭔가 저, 전에 저렇게 깼다는 거를 기억을 하고 있어요. 흠, 흠, 흠. 확정적인 칸. 어? 그럼, 아니, 아니, 가지마! 가지마! 가지 말라니까! 아이, 저 마우스 저거. 아, 마우스. 아, 자꾸만 그래. 자꾸만 그래. 아이. 여기, 여기를 뭔가 눌러야 됐던, 됐었나? 됐다. 파, 밟았다. 폭발하지 않았어? 역시 그랬군. 이 타일이 데인지레스의 가장자리가 봉인된 장소. 봉인을 뜯어냈다. 오!
어, 데인지레스의 가장자리를 <laughs> 손에 넣었다. 음, 남은 건 세 개인가? 이 다음은 어쩌지? 일단은 은거자 아저씨한테 상담해보자. 근데 확정된 게 아닌 이상 나는 삼 타일을 보고 요거 요거 중 하나인데. 아, 크로스님 지뢰찾기 짱 잘해요. 이렇게 저렇게 하면 깨지는데. 아, 나 진짜 바본가 봐. 나 지뢰찾기 못하나 봐. 난 진짜 지뢰찾기 못하나 봐. <laughs> 이걸 간파한다고? 아이, 어, 큰일 났다. 십만 원 충전해야겠네. <clears throat> 어? 게임 속의 돈이 현실의 돈으로 바뀌다니 이게 바로 메타버스지. 아, 사실 이 사실은 금감원 놈들에게는 <laughs> 비밀이야. 그렇게 재미있나요? 드디어 관심이 생긴 모양이군. 이백 타일을 <laughs> 준다면 들려주도록 하지. 이백 타일을 건넸다. 그럼 경건한 마음으로 듣게. 알겠습니다. 두근두근. 말장난은 정말 짱난다. 네? <laughs> 어?